여보게들, 내 인탁 다시 한번 들어. 내가 암투병으로, 응? 실제 수술을 그냥 교통사고 나서 한 번 했으면 끝나는데 병원을 바, 바꿔가면서 수술했어. 응? 쉬어보지 못하고. 응? 지금도 혼자 식모하고 아줌마하고 다 하듯이. 그리고 이것만 꼭 기억해. 나 올백 아줌마가 아니라 아가씨요. 응? 아저씨 하나도 없어. 그리고 좀 배워. 사람이 에, 교통사고로 내가 가진 게 없으면 이미 싹 털려나가. 거기다 대고 투병을 하는 암 환자요. 잘 낫지도 않아. 나를 가진 병 보고 희귀병이라고 하지. 응? 근데 내가 어쩌다가 산북동으로 이사를 갔는데 방이 따뜻했으면 나 이런 말 여러 말 할 것도 없어. 어, 내가 살았은 게. 근데 <clears throat> 이런 아줌마는 치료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고쳐야 돼. 어떤 식이냐? 휘발유를 부어서 방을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 에? 이사를 가자마자 어떤 식으로 숨냐? 본인이 집을 고치기로 했어. 근데 안 고쳤어. 내가 이사 오기로 한 날 나는 이미 아주머니한테 돈을 먼저 지불을 했어. 언제 오겠습니다 하고. 근데 이사 왔는데 고치지도 않았어. 너, 너 같으면 내가 조촌동 부양아파트에서 내 짐을 싸갖고 왔어. 응? 이미 먼저 집을 돈을 내놓고 언제까지 오겠습니다 하고 왔어. 근데 고치지도 않았어. 너 같으면 짐 다 챙겨왔는데 집 안 고쳤어. 돌아 안 돌아. 그때부터 오기가 붙었는데 어떻게 붙었냐? 또 보일러실은 불도 안 들어와. 따순 물이나 따순 물이나 아껴서 떼면 모르는데 휘발유가 새. 근데 이 아줌마가 와서 아침마다 열어놓고 와. 이것을 너는 봤어. <clears throat> 내가 말했을 때 포상금이요. 나도 이렇게 나 이런 세상 처음 봐. 이걸로 찍어서 포상금을 요구해야 되는데 내가 그걸 보고 뭐라고 했어. 그러지 마세요. 응? 응? 그랬더니 뭘 했냐. 아예 니들 보는 데서 그냥 집념이 집 나가. 너 같으면, 응? 세를 다 치르고 어렵게 이사와서 새내기 아처럼 사는데 지가 한 것은 죄를 모르고 집 나가 그래봐. 돌아 안 돌아. 응? 이삿짐을 풀고 쉼터도 없이 나가라는 소리를 하더니 완전 대기 반응이요. 집을 고칠 생각도, 응? 더 이상 포기각서요. 내가 거기서 살면서 얼마나 서러웠냐 말도 마.
이런 이웃도 있더라. 응? 즐기기 위해서 옆집으로 대가족이 이사 오는 집. 거기서 내가 당한 것이 이주민 치과 가족을 만났어. 응? 오인하지 마. 나는 이미 의사한테 당했기 때문에 그래도 집이라고 좋은 아파트 놓고 이삿짐을 싸서 혼자 갔은 게. 어? 이빨도 아금니를 한번 잃어봐. 의사 소견 잘못으로. 사람 못 써. 쓰지도 못하지만 잘 들어. 사람이 죽어야 될 운이 암투병 중에 생긴 일이야. 이게 의사도 막 보더만 그래. 개인병 의사도. 그래서 사람이 소견 낼 거 없이 웃어가면서 참을 것도 없이 아예 군산을 떠났어. 실제 실직자처럼 암투병 환자라 일도 못했은 게. 그리고 늦게 늦게 <clears throat> 대문을 두드리듯 내 아파트에 와서 니들한테 이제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 나 혼자 투병으로 실례됩니다. 이삿짐을 지금까지 두 번 혼자 했어. 이삿짐을 챙겨서. 에? 그런데 사람이 내가 남모르게 가난해서 생부를 신청하고 산다고 해서 내 나이를 꺾어두고, 응? 의사 소견도 잘못도 그저 무마간 잘못을 환자로 돌리면 저 나 잉태하지만 남모르게 많이 참으면서 내 고름피를 쏟았어. 솟아. 그래서 내 피가 이 하열하던 식으로 아래로 니들은 그냥 남모르게 생리라, 생리대 채워서 생리라고 하지만 내 병원에는 그게 안 통해. 뭐 희한하다. 우리가 수술을 잘못했군요. 원초적으로 그 내 우월감 같은 병 치료를 막기 위해서 생리피를 안 나가, 안 나, 안 나오기 위해서 암 수술을 했는데 의사가 건드려놓고 난 다음에 남모르게 방에서 썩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일주일이 머지 않고 피가 얼마나 쏟았나 말도 마. 내가 그래서 니들한테 얼굴을 보여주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생리 사건만 해도 그래. 내가 실제 버는이었고 나 혼자서 투병하는 와중에 내가 오직하면 살아서 이런 유소스러운 창피한 처음이요. 손수건, 수건으로 실제로 아래 대고서 생리대 흔하지 흔한 생리대 하나 살 돈이 없어서 수건으로 얼굴 닦는 수건으로 빨아가면서 그 생활을 육 년째 하다가 겨우 가족한테 운 좋게 만남이 그래도 나 낯익으라고 치료비 차원에서 혼자서만 그래도 생리대 사서 넣. 그래서 내가 그 방에서 <clears throat> 가고 잡은 모든 것을 의지를 잃어버린 것을 살아서 눈뜨고 보여줘. 이거는 내가 자살행위가 아니라 내 스스로 일을 안 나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내 실제 실수를 했어. 응? 단속근무처럼 병원 소견으로 당신 쉬어가면서 세, 살아가세요 그랬는데 내가 그때만 해도 니들 잘 들어라. 응? <clears throat> 나라에 전쟁을 막는 핵을 갖다 놨어. 그러기 이전에 이미 솟구치듯 방이 완전히 거지여. 방 자체가 완전 지하실이란 게. 그래서 사는 포기를 슬프듯 했어. 응? 그런 와중에 이 아줌마 자기 얼마나 멋있냐. 다른 사람은 안 건드려. 꼭 나 아는 사람만 집에 가서 부모를 만나갖고 나하고 만남도 이루어지지 못하게 싹 정리하고 와. 그렇게 해서 내가 가족하고 너무나 멀리 멀어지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보고를 안 할 수밖에 없어서 그때부터 내가 나한테 지은 죄가, 니들도 생각해봐. 나를 만나러 다녔던 친분이 싹 헤어졌어. 더군다나 응? 돈 요구는 아니지만 거기다 대고 나는 아줌마 경력이 없어서 밥을 혼자 못 해먹어. 근데 나 혼자 해먹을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쌀을 신청해서 밥을 해먹고 이제는 낯익어 그 생활을 혼자서 밥을 해먹는 것을 내 스스로 배워가면서 실수도 많아. 그렇지만 이제는 정상으로 밥해서 먹어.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교우 관계상 너무 멀리 배제된 속죄 속에 삼북동에서 만나게 된 게 어울릴 수 없는 사건이요. 집 주변에서 황홀하지만 나는 이미 그 집이 배타 정신이요. 좋지도 않지만 썩었지. 집에서 나가면 이물질이 실제로 말 따라온 게 그런 집에서 이사하고 만남이 싫어져서 가게에서 해고를 시키고 싶어도 손님으로 찾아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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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내 방안을 구경하고 그대로부터 나를 일시키는 걸 멀리한 게 실제는 그 사모님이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헛살았고 고생만 에, 종 무너지듯 늘어지게 했었는데 그때 마침 내 진단서 요금 문화의 에, 만남이 내가 그 허름한 집에서 만났어야 되는데 그래야 진단서를 받고도 아 이런 집이 실수했네요 그러는데 밖에 나가서 그 집 중국집 가게 문 앞에서 만났, 만났으니 얼마나 뻔뻔해요. 이 사람 아무 이상도 없구만. 근데 말도 마.
이 집 사건으로 인해서 내가 초대하고 싶지 않았어. 왜? 사람을 한번 조용히 부르잖아? 사망시켜. 오죽하면 경찰 아저씨도 난리 났었단 게. 경찰 아저씨가 뭐하는 줄 알지? 에? 집 주변에 이상한 짓 하면 체포영장 내려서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집 사모님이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가 나도 이해가 안 돼. 도저히. 그냥 <clears throat> 내가 살았던 산북동 한 동이 여기 미룡동까지 돈이 최고로 받는 지주자라는 것만 알고 있어. 돈, 돈 물주. 에? 그래서 내가 실제로 방영도 우습지만 나 방정 맞지도 않아. 내 이 말 실수라는 것은 아니요. 내가 이렇게 말을 못하게 되면 어떠한 의심이 오냐. 나 이거 말 이렇게 안 했었는데 엄청 맞았어. 그 집에서 에, 일을 정상으로 주긴 줬는데 내가 따라가긴 따라갔어도 배가 고파갖고 실제로 배에 복장에 음, 혹을 끼고 에, 못을 박듯이 그냥 묶어놔서 힘이 엄청 돼. 이 배에 힘이 없어서 맨날 쓰러져. 근데 나를 이 밥을 저녁 때는 안 주더라고. 아예 일 시켜놓고. 그래서 지쳐서 밥을 한 끼 사 먹은 것이 잘못되게 됐어. 근데 타박을 어디 있다 하냐. 가게 안에서 니들은 몰라. 주부들은 그 소리 들었으면 그냥 죽었을 거예요. 얼마나 공격을 했나. 석 달을 멀, 멀다 않고 당에 싸서 내 화상이 이 화가 불화가 이 가슴 밑부터 몸 전체에 달았어. 막 달아올라서 못 참아서 그 뒤로 내가 돈, 돈을 치다 보면 그걸 챙겨서 먹어야 되는데 실수 같은 노래방에 가서 내 화풀이를 하게 됐어. 실제로. 그러다 본 게 방영 같지 않는 세월이 벌써 정작 아무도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냥 노래 한마디로 실정을 것 없이 노래로 그냥 방심할 것 없이 이해를 하고 내 스스로 끝냈던 것이 실제 사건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보답을 못 받은 게 이런 세계예요. 그래서 사람이란 낭만이 아니라 즐기지 못한 투병 환자가 보호자도 없이 혼자 너무나 당하다 보니 사실 속에 인명이 지천과 같은 사람이 너무 없다 본 게 그 집 주변에 살인자들만 득실득실한 데서 도움도 못 받고 살다가 이 조그마한 이해되는 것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이해가 안 돼서 실제로 경찰 아저씨 도움으로 내가 협회 빠진 이 혀처럼 이 팔뚝을 꼬매고 오고 꼬매고 온 날로부터 나도 경찰 아저씨가 의심치 않고 그냥 치다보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 왜? 이 팔뚝도 경찰 아저씨가 내가 실제 전화를 해서 와 와서 때린 양, 때린 집주인은 도망가고 없고 여기 유리가 꽂았어. 유리가 꽂혀갖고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 도망가 버렸어. 실제 실신을 하고 내버려 두고. 그리고 그것을 경찰 아저씨한테 신고를 해서 내가 응급실 가서 경찰 아저씨 보는 데서 뺐어. 빼고 꾸몄어. 그 뒤로 어떤 묘한 사건이 생겼냐. 집 주변에 지네 집 가족만 있어. 그리고 꼭 때려도 이제는 머리, 머리를 손상시켜. 내가 그래서 처음으로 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같은, 많이 말도 들어봤지만 조촌동 짜장마을에서 감개무량하게 하루 보통적으로 통과해서 돈을 받으면 내가 살던 산북동으로 넘어올 때 시련이 핵이요, 핵. 그래서 내가 어느 날부터 헛소문할 것 없이 너무나 잦은 병처럼 배는 골지, 목소리 자체는 이미 음엉 떨을 것도 없어. 말도 말어. 도와주십사, 살려주십사, 뭐 그 많은 세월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도와주고, 내가 실제 그 집에서 난리가 나갖고 여기 팔뚝 꾸맨 날로부터 유심히 치다 보면 나 실제로 몸 전체 유리가 몸 구석구석 다 들어갔어. 그래서 씻어, 씻어도 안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내가 순댓국밥집에서 매를 맞기 시작한 것은 아니었고, 한 번은 양말을 팔러 온 아줌마를 내가 손님으로 나도 들어갔는데 내가 양말을 사줬어. 양말을 사줬더니 그때부터 해가 뭐냐, 오늘은 단체 손님 받은 게 안, 안, 안 받는다 그래. 근데 내가 참 가난해. 왜? 폭넓게 생각하면 옆에 식당 가면 되잖아. 근데 그 집 간 죄로 맛있는 것도 몰라. 근데 간 죄로 내가 세 번은 드날리다 매를 맞은 것이 뇌에다가 솥뚜껑이 뭐냐, 펄펄 끓는 음, 그 국밥 그릇 있지, 투배기, 뚝배기, 뚝배기로 여기를 쳐버렸어. 뒤로 뒤로 돌아서서 걸어 나오는데 여기다가 자꾸 익어버렸어. 익으면서 그 투가리 통이 들어가서 지금도 누워있으면 그 재 냄새나. 실제로 그런 환각 같은 세월을 실제로 눈을 뜨고 있어도 환각 증세가 나. 그래서 내가 어떻게 집에 갔는가도 몰라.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 기가 막힌 아픔이 올 때 이미 내가 못 일어났어, 산북동에서. 그리고 피가 이 찢어진 데서 먹, 먹혀들기 전에 어떤 짓을 했냐, 파스, 물파스 갖다 막 발랐어. 물파스 갖다. 그리고 그 뒤로 이제 이빨도 상했어. 이거를 때려갖고. 그래서 그때 이빨을 사정없이 요거 요거 낫지 낫기도 하기 전에 한번 제대로 쉬어, 쉬어보지도 못하고 이빨 치료를 들어가면서 내가 지금까지 늙어버렸어. 거기다 대고 에, 그 따봉각이면 나도 진상나. 실제는 그 주인이 사실상 어떻게 됐든 종업원을 일을 시켰은 게 보상을 받아서라도 줘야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 옆 건물에서 사람이 이 담배도 인위적으로 잘 못 펴. 근데 지금은 이제 욕심으로 피지만 술도 그렇게 배워서 아마 했을 거예요. 근데 술 사건이 싫은 게 아니라 내 자체가 이렇게 안 맞아서 술은 안 받아. 근데 술을 한 잔 먹고 내가 이 말을 이렇게 사람이 외로우면 적적하면 손님관계라도 몇 번 만나면 인연이 있듯이 어, 내가 요구하는 안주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신장개업 할 때부터 떡을 줬기 때문에 낯익어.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해도 손님이 얘기하면 들어줘야 돼. 손님으로 갔은 게. 근데 그날은 본인이 뭐가 화가 나는지 이해가 안 되대. 그러더니 느닷없이 그 들어온 손님한테 나를 때리게 하대. 그래갖고 내 지금 멈춰진 순간순간 내 기억이 모가지를 눌러갖고 세 사람이 하고 싶은 데 다 해서 모가지를 눌러서 바닥에다 쿵쿵 쳐버렸은 게. 그리고 경찰 아저씨를 내가 신고를 해야 되는데 경찰 아저씨를 지가 신고를 해서 끌고 나가라고. 그래서 진상을 받았고, 응? 그리고 나와서, 응? 이중으로 늙지 마. 똑같은 따봉각 중국집처럼, 응? 이쪽, 이쪽 지역 내가 사는 아파트에 내 인감을 내가 내 인감을 자필로 내준 적이 있어. 차사건으로. 그것을 역병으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웃게 보대. 그리고 신사답게 그렇게 맞고 다닌 게 본인이 나를 차 사주고 내가 사기친 걸로 웃고 다녀. 이 미룡동부터. 그래서 내가 실제로 산 개념은 없지만 이 아줌마들 참말 미친 여자들이. 내가 알아듣게 말이야 실제. 그래서 내가 양자강에 가서 하도 기가 막혀서 지금도 당신네 나 여지껏 당신네 동생이 됐건 아들이 됐건 내 인감으로 차 사인하고 나 당한 거 맞은 날, 맞은 날부터 지금까지 살기도 힘든 내 세월 싹 도와주세요. 그리고 내가 법주권 따져도 능력이요.
그것을 서도 아니야. 이미 서는 털, 털었고 검찰에 가서 보호자법상 가서 나를 데리고 오라겠는가 봐요. 나는 그렇게 법적으로 같이 가서 쓰는 거 몰라. 니들도 늙어봐. 그리고 이미 돈 떼 다 뺏겨갖고 시에서 이 암 환자한테 생부를 줘야 되나 안 줘봐. 그것처럼 불쌍한 거 없어. 그래서 모든 거 다 뇌로만 꺾여서 맞고 밥을 안 주게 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내가 식인상어처럼 작년 같은 추운 날부터 이 누워만 있으면 이 식은땀이 나면서 자꾸 희미하게 <laughs> 떨어졌어. 눈이 감기면서 자꾸 떨어지는데 그것을 내가 매맞았어도 그지만 삼복동에서 기력이 추울 때, 더군다나 추울 때 아무도 없을 때 이렇게 떨어지면 눈이 감기면서 그냥 팍 떨어져. 그것이 이중으로 겹쳐서 여기서는 내 스스로 일어날 것도 없이 그냥 누워서 자버렸어요. 그랬더니 그나마 좀 배고, 그리고 신장 개념처럼 내가 휴대폰에서 지금 내 거 노래를 돌려놓고 내가 이렇게 보는 것 때문에 눈이 내가 겹쳐서 잘 안 보이는 것처럼 보여서 그러지, 내 나중에는 내가 신문 내에 실제. 그래서 우리 가족한테 내가 지고 말았던 것이 <clears throat> 내가 사내답지 않는 외모로 신경치료를 받았다는 위안부 하나로 내 가족이 나를 너무 멀리 했기 때문에 내가 실제 도움을 못 받고, 내가 가는 문턱이 어디냐, 나 여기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서 내가 좀 더 어, 자면서 용기가 실제로 일어나면 내가 가서 가정법원 대검찰 갔다 온 몸게 가정법원에 가서 신문 때리면 그만이야. 그래서 내가 웃고는 살지만 이런 이웃은 내가 머물렀던 자리부터 나를 안아주진 않고, 쉽게 말해서 나한테 죄수자가 내 가족하고 돈을 받아서 쓰면서 이자녀를 하게 되면 내가 이렇게 실성처럼 화가 나. 그래서 문책이 좋아서 그런지 다음 세월이란 없어. 사실은 내가 죽어서 떠나면 없듯이. 그래서 부모 관계상 인연이 있으면 나처럼 부모를 안고 살듯이, 부모가 그래도 나를 낳았기 때문에 진상의 살인자도 지 부모가 끌어안고 가듯이 나는 그런 짓은 안 했어. 단 너무나 당하고 내 엄마 아빠가 바, 바쁜 와중에 에, 신자스럽게 내가 병원으로 호송돼서 끌려가는 날로부터 헬기가 더 한, 한몫 받쳐줘. 대류해서 시끄럽게 해줘야 자식을 체포해가도 재밌은 게, 그런 세월을 식구처럼 너무나 많이 산 증인처럼 살다 본 게 실제로 방이 기억이 나. 그게 일제 식민지 시절부터 음, 나를 건방지게 본 음, 하자는 언니 두 분부터 너무나 많이 내 뇌 사건을 알고는 계신 게 그렇게 살란 건 모르겠지만 아양과 투영으로 그냥 그만 봐. 그래서 먹고 사는 데 힘들어. 사실은 이 이빨을 치료를 했으면 때리지를 말았어야 되는데 이빨 임플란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모가지 눌렸지 또 바닥에다 놓고 쳐버렸지. 그래서 이런 개선은 내가 실제로 신문데, 그래서 한불로 건너서 나를 방심하면서 서른 년이 지나는 그런 웃긴 거고, 사람이 인내심에 그렇게 학대를 하고 먹이지도 않는 와중에 때려버린 이 암도 암이지만 질려주고 실제는. 그래서 에, 경조사처럼 내가 거리에서나 여기에서나 내가 조심해서 그러지 한번 부르기 시작하면 사람 매 죽어 실제로. 그래서 세상 밖에 남은 없다는 게 나요. 그리고 알아주는 이 없는 것이 어, 신자스럽게 모든 교우고. 그래서 내가 지금은 <coughs> 내가 이 발송하듯 얘기하지만 이 실제 나 곁에서 치다보고 가신 인품은 전부 다 명의사요. 의사기 때문에 예, 더 이상 깊은 내견 소견 감출 것도 없고, 그래서 당신들 등에 더 이상 피가 꽂히지 않는 한 해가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내가 말해. 아시겠어요? 그럼 전화 그만하세요.